진부해지는 것이 두려워 이치에서 벗어나지는 말라. 극단적인 이 두 가지 태도가 우리의 명망을 해친다. 이치에 어긋나는 모험은 어리석음에 가까운 것이다. 이치에 어긋나는 일은 어느 정도 기만이며 그 새로움과 자극으로 처음에는 찬사를 받는다. 그러나 후에 허울을 벗고 그 빈궁함이 드러나면 재앙을 가져오는 것이다. 그것은 일종의 사기이며 국사제에 있어서는 나라를 망하게 한다. 탁월함을 발휘하여 진정 위대한 공적을 이루지 못하거나 그럴 용기를 갖지 못한 사람들이 이런 일을 저지른다. 그들은 바보들에게선 경탄을, 현명한 사람들로부턴 경고를 받는 것이다. 이치에 어긋나는 언행은 판단이 왜곡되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그것이 때로 거짓에 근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불확실함으로 인해 더 중요한 일에는 위험을 가져온다.